가 하수구 막히이고요 지금 물을 틀고 있으면은 배관에서 물이 넘칩니다 싱크대 음, 좀 빼드릴까요? 나 돌려봐 네? 뭐깔거 갖다 드릴까요? 아뇨 제가 킬게요 걸레 좀 받아올게요 잠깐만 지나갈게요 이름 동호 아, 체인 이 구나. 울려봐 파련과립다올울봐봐 저거 호수 아닌가요? 응 호수네 사장님 모셔올까요? 응응네 한쪽 걸레 편하게 쓰시면 돼요. 응 사장님 식사 중이신데 보호를 받으셔야 될것 같아가지고 일단 내시경 같이 한번 보면서 브리핑 들으세요. 지금 막혀 있는 부위가 여기였어요. 이렇게 네. 뭐가 보이시죠? 네, 네. 원래 배관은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은 좀렌지에뭐가 묻어 갖고 그러는데 잠깐만요. 한번 닦고 들어가 드릴게요. 그 사이에 이제 뭐 기름이나 이런 게 많이 껴 가지고 그런 건데요. 이런 것들. 네. 이렇게 배관에 아무것도 없는 게 가장 맞는 건데. 네. 가다 보면 여기 뭐 있죠? 네. 이 싱크대 호아 이쪽에 있는, 뭐, 저거 뭐야. 호스 네. 배관을 한 절반 정도 막고 있어요. 네. 저게 자꾸 이제 걸어, 기름이나 이런 게 걸려서 막히는 거거든요. 아, 네. 저걸 좀 이렇게 자르던가 위로 올려야 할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좀 막힐 일은 별로 없으실 것 같아요. 지금, 네. 아, 예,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얘가 배관을 한 절반 정도 막고 있는 거예요. 아. 여기 에 자꾸 이제 찌꺼기가 걸렸던 거죠. 제가 막고 있어 배관이 이렇게 동그란데 여기를 이렇게 반을 막고 있었어요. 네네. 그러면 여기 자꾸 걸리는 거죠. 이거 음. 좀 제거하면은 될것 같아. 요 여기 위치 찾아가지고 이거 아무리 봐도 여기 같은데. 식기세척 여기 맞죠? 거기 거기인것 같아요. 뭐가 또 없어요. 그러면 음, 이거 일단 제거하고요. 좀 잘라내고. 볼게요. 그이후도 문제가 있는지는요. 네. 한쪽이다세요 네. 이제 어. 비용은 얼마 정도 안 되나요? 네? 비용. 비용 아까 말씀 안 드렸었네? 말씀 드렸어요, 삼조 어. 일차 작업, 그러니까 보편적인 작업에서 끝나는 2기에서 25만 원 말씀드렸습니다. 잠깐만, 천천히 뒤에 호수 연결돼 있을거다 네. 여기 뭐. 닐 봉지 같은 거, 하나만... 뭐 사장님 이거 써도 돼요? 네, 네. 아, 거 물이 있어가지고, 좀깔려고요괜요하세요아요아요괜아요괜아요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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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아요아요요 괜찮아요. 괜찮아 사장님, 물, 잠깐만, 잠글게요. 물이요? 예. 음식 치워라. 아, 음식 치워. 나한 번. 음식? 치워. 아? 음식 치워. 여기? 아, 저기. 음식. 먹던 거 치우고 저컨튼다 넣어.